정부의 1015 부동산 규제 발표 이후 수도권 부동산 거래가 막혔다.
대출 막히고 전매도 막히고 실거주 의무까지. 그런데 단 한 곳, 규제의 예외가 된 아파트가 있습니다. 양주덕정역 에피트는 이번 규제에서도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은 지금 이곳은 살 수 있고 팔 수 있는 단지입니다. 계약금은 500만원, 계약 후 500만원을 다시 돌려받는 페이백 시스템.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 입주 때까지 실질 투자금 0원으로 새 아파트 계약이 가능합니다.
현재 35평 전용 84 기준 4억대 마지막 잔여 세대 분양 중입니다. 1호선 덕정역 도보권, GTX-C 개통 예정, 서울 도심까지 약 25분 내 이동 가능한 초역세권. 단지 주변 학세권, 상업지구, 공원, 생활 인프라 완비. 초고층 프리미엄으로 향후 시세 상승도 기대됩니다. 지금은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잡습니다. 수도권이 규제로 막혔지만 덕정역 에피트는 열려 있습니다. 실투자 0원, 대출 가능, 전매 가능, 실거주 의무 없습니다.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하세요. 상담전화 010-6539-6448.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검색창에 빌라퀸 내 집 마련을 검색하세요.
사전 예약 필수. 잔여세대 소진 중.